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KUKIST 융합대학원 황석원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 재학 중인 양승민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제가 공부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생흡수성 무선 뇌화학 시스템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간단하게 연구 배경을 한번 살펴보자면 최근에는 흔히 100세 시대라고 하죠. 이렇게 평균 수명이 굉장히 늘어나게 되면서 또 한편으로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퇴행성 뇌질환과 같은 이런 고령 질환들이 점차 사회적 문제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 파킨슨병의 어떤 발병의 위험은 이렇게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증가하기 때문에 초고령화 시대가 되는 어떤 현재의 추세에 따라서 점차 파킨슨병의 환자 수도 점차 증가될 것으로 학자들이 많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미국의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파킨슨병으로 사망한 미국인의 수가 지난 20년간 약 63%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이렇게 고령 질환에 대한 경각심을 점차 고조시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킨슨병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은 온몸의 경직 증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환자는 보호자의 부축 없이는 점차 걸을 수도 없고 또 경직된 몸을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서 중심을 잃고 넘어지는 일이 일상생활에서 빈번해집니다. 이런 파킨슨병은 이 뇌 흑질의 도파민계 신경이 파괴됨으로써 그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가 점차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질환으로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도파민 전구체 약물을 환자가 구강 투여함으로써 도파민의 양을 인위적으로 올려서 증상을 좀 조절하지만 문제는 장기간 투여 시 생기게 됩니다. 약물에 더 이상 반응을 하지 않는 약물 저항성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Deep Brain Stimulation이라고 하는 뇌심부 자극기가 적용이 됩니다. DBS는 뇌 특정 부위에 정기적으로 자극을 주어서 인위적으로 많은 양의 도파민 분출을 유도해서 이 파킨슨병의 증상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DBS는 이미 십수년 전 FDA 승인을 받은 만큼 굉장히 효과가 인증된 이런 수술 기법입니다. 이런 DBS 수술의 성공을 위해서는 특히 수술 중에 microelectrode라고 하는 미세 전극을 삽입해서 신경생리학적인 어떤 분석을 통해서 자극을 점검하고 또 위치를 조정해서 이 DBS 수술의 성공을 이끌어냅니다.
그러나 이 미세전극 기록법은 오직 뇌의 어떤 전기적 활성도에만 현재 의존하고 있고 사실 파킨슨병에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도파민 레벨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측정할 수 있는 기술이 없습니다. 또 이 뇌 안에서 수술 중에 다양한 생리학적인 현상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생리학적인 현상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술도 아직까지는 이 임상 환경에서 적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DBS 수술에 관련된 어떤 부작용, 이 뇌를 오픈을 해서 전극을 심는 수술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어떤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수술 중뿐만 아니라 수술 후에도 이 모니터링을 점검할 수, 이 수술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환자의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기술이 좀 필요한에도 불구하고 이 미세 전극은 수술 중에 꼭 제거해야만 한다는 현재 기술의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환자의 모니터링의 어떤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 분출을 직접적으로 모니터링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면 가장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이 파킨슨병과 관련된 환자들은 고령이고 굉장히 거동이 불편하기 때문에 병원 내에서뿐만 아니라 집에 가서 외래 환자들까지도 충분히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어떤 무선 시스템 기술이 적용이 될 수 있다면 가장 좋을 것이라고 좀 예상을 했습니다. 또 환자가 이렇게 크리티컬한 기간 이후에는 어느 정도 안정기에 접어들어서 DBS를 계속 받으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그 안정기에 접어들면은 더 이상 모니터링 시스템이 필요하지 않을 때 그 모니터링 시스템을 잘 생분해되어서 자연스럽게 소멸할 수 있다면 그 삽입된 모니터링 시스템을 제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떤 2차 수술을 할 위험성을 없애고 또 어떤 비용적으로나 환자의 건강의 위험의 리스크 또한 굉장히 없앨 수 있어서 가장 이상적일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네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저희가 이 연구를 좀 시작을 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저희는 이런 생분해성 neural probe와 어떤 무선 시스템이 결합된 이런 시스템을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뇌 안에서 삽입되는 이 생분해성 neural probe 같은 경우에는 도파민을 측정을 하고 또 도파민뿐만 아니고 도파민 분비와 관련된 어떤 전기적 활성도, 그리고 또 pH나 온도와 같은 뇌 안에서의 어떤 생리학적인 지표들을 동시에 그리고 종합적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환자가 이제 퇴원 후에도 집에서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이 될 수 있도록 wireless 시스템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DBS 수술의 어떤 부작용이나 실패를 최대한 예방을 하고 환자의 어떤 건강 상태를 가장 되게 다각도로 모니터링할 수 있다면 의료진들이나 환자나 그리고 환자의 어떤 가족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런 연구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시스템의 이제 가장 큰 특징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임플란트가 가능한 전기화학 시스템이라는 점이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뇌라는 조직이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이 아주 부드러운 뇌 조직에 최소한으로 어떤 상처를 내고 최소한으로 흉을 줄이고 이 시스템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굉장히 소프트하게 좀 재료적으로 좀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한 플랫폼 안에서도 동시에 종합적인 모니터링이 가능하도록 좀 시스템 레벨을 올리고자 하였고요. 그리고 이 모든 재료들이 전부 다 생분해성 재료로 좀 이루어지게 만들어서 약 한 달 정도의 동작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어떤 생체 대사 과정에 의해서 소멸되고 그리고 이 배뇨 과정에 의해서 배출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뇌 안에서 이 도파민 레벨을 좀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는 기술적 접근이 없을까 좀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도파민 분자의 oxidation 특성을 이용을 했는데요. 도파민 분자 같은 경우에는 촉매를 이용해서 oxidation 시키면 도파민 quinone이라는 물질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생성되는 이 전자, 두 개의 전자가 어떤 product electron인데요. 저희가 이 product electron을 잘 수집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면 이 그런 뇌신경 내의 도파민 레벨을 효과적으로 측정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재료적으로는 이런 그림과 같은 구조를 좀 디자인을 해봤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1D TMD라고 하는 2차원 나노 물질이라고 하는 건데 굉장히 높은 값의 negative surface potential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내에서 일반적으로 cation 상태인 도파민 분자를 강하게 끌어당기는 정전기적 인력을 좀 발생시키고요. 그래서 끌어당겨진 이 도파민 분자는 저희 시스템, 이 센서 표면의 철나노 입자에 의해서 oxidation 됩니다. 그래서 이때 생성된 product electron이 아래쪽에 실리콘 nano membrane을 이용한 어떤 전극 쪽으로 전달이 돼서 전기적 신호를 변환시킬 수 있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1D TMD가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TMD 재료에 대해서 좀 많이 들어보신 분도 있고 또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TMD라는 이 물질은 원자 3개 정도의 굉장히 얇은 두께의 재료예요. 그래서 이 재료는 최근에 차세대 반도체 재료로 많이 각광받고 있는 재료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를 재료적으로 조금 어떤 튜닝을 할 수 있다면, 튜닝을 하면 이 재료가 반도체적인 특성이 아닌 어떤 촉매적인 특성이 굉장히 극대화되는 거에 좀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뭐 lithiation이라는 좀 재료적인 approach를 통해서 굉장히 high level의 high concentration의 1T TMD가 굉장히 지배적인, 결국 반도체적인 특성보다는 촉매적인 특성이 굉장히 지배적인 그런 재료를 좀 튜닝을 했습니다. 그 방법을 개발을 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오른쪽 아래 보이시는 이런 TEM 이미지와 같은 나노 두께 그리고 nanoparticle이 코팅이 된 이런 이종 구조의 나노 촉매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된 나노 촉매는 첫 번째로 아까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negative surface potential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뮬레이션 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cation 상태인 도파민 분자와 강하게 정전기적 인력을 발생시킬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 촉매 효과에 대해서 또 저희가 간단하게 시뮬레이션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도파민 분자가 저희가 제 엔지니어링한 어떤 재료 표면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산화되고 그 산화된 그 electron을 저희가 잘 측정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이 촉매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겠구나 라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는 생분해 특성에 대해서는 아직 연구가 많이 되어 있지 않았었는데, 저희가 이 연구를 통해서 이 각 재료들이 생분해되고 이 생분해된 재료들이 이온 형태로 저희 몸 안에서 다 대사 과정에 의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것 또한 저희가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두 가지 정도의 재료를 좀 활용을 했는데요. 하나 같은 경우는 뭐 MoS2라는 재료고 하나는 WS2라는 재료예요. 뭐 간단하게 그냥 보시면 MoS2 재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민감도가 뛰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in vivo에서 많이 실험이 되고 있는 carbon fiber electrode 같은 경우에는 보통 nanomolar level에서 측정을 많이들 하세요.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in vivo 실험을 할 수 있는 재료임에도 불구하고 femtomolar level까지 측정할 수 있는 기존 기술 대비 약 100만 분의 1 정도의 민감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in vivo 실험이 아닌 in vitro 실험에서 증명된 재료들과 비교했을 때도 굉장히 높은 민감도를 보이는 것을 확인했고, 저희 이는 앞서 말씀드렸던 어떤 구조적인 그리고 생화학적인 property, 전기화학적인 property에 의해서 이런 좀 높은 민감도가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좀 저희가 확인을 했었고요.
도파민 분자뿐만 아니라 좀 도파민 분자와 일반적으로 좀 전기화학 특성이 비슷한 여러 가지 분자들에 대해서도 좀 선택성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Uric acid, ascorbic acid 같은 경우에는 도파민과 생화학적인 특성이 굉장히, 전기화학적인 특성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게 mix가 되어 있을 때 도파민 분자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가려낼 수 있느냐, 그 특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는 있는 전기화학적인 그 electrostatic potential의 차이에 의해서 uric acid와 ascorbic acid 같은 경우는 좀 negative potential을 많이 띄어요. 그래서 저희 재료가 좀 더 밀어낼 수 있는 효과를 보이고, 그에 반해서 도파민 분자는 강하게 끌어당기는 그런 선택성을 좀 보였고요. 그리고 세로토닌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산화 potential이 좀 다르기 때문에 저는 좀 간단하게 그 도파민 분자를 좀 구분을 해낼 수가 있었고, 이 도파민 분자와 작용기 한두 개가 차이 나는 에피네프린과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뇌 안에서도 되게 신경화학적으로 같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그런 chemical이기 때문에 이들을 구분해낼 수 있는 어떤 기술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다른 도파민 분자와는 조금 다른 작용기로 인해서 그런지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완벽하게 clear하게 공부가 된 부분은 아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떤 steric hindrance에 의해서 도파민 분자만 좀 선택적으로 약 최소 5배, 최대 10배 정도의 시그널 차이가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이 재료들이 다 생분해적인 특성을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생분해적인 특성은 어떻게 보면은 반대로 되면 그 제한적인 lifetime을 갖는 것으로 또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그 보여드렸던 두 가지 재료 중에 MoS2라는 재료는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처럼 약 2주, 약 2주보다 조금 더 긴 기간 동안 측정이 가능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생분해되면서 점차 성능이 감소됨을 볼 수가 있었고, WS2라는 재료 같은 경우에는 민감도는 상대적으로 떨어지지만 picomolar level까지 측정이 가능하면서도 그리고 약 5주 정도까지 4주 이상의 기간 동안 측정하면서 안정적인, 굉장히 전기학적으로 안정적인 property를 보이는 것을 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상했던 어떤 수술 후에, 뇌수술 후에 굉장히 critical한 그런 기간 동안에 약 90% 성능을 유지하면서 측정할 수 있겠구나. 약 3, 4주까지도 이 성능을 유지하면서 측정이 될 수 있겠구나. 그래서 굉장히 practical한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쓸 수 있겠구나라고 저희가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니터링 시스템이 이제 생체 내에서도 얼마나 효과적일 수 있는지 좀 확인을 하고자 이렇게 DBS를 좀 모사한 실험을 좀 진행을 했습니다.
이 rat의 뇌 심부에다가 dorsal striatum이라고 하는 이런 부위에 저희 전극을 좀 삽입을 하고요. 그리고 Parkinson disease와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알려진 이 pathway에 도파민 pathway에다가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 자극을 주었을 때 얼마나 도파민 분비가 효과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그 도파민이 저희 시스템에 의해서 잘 측정이 되고 전기 자극에 의해서 도파민 레벨이 변화하는 것을 측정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도파민 같은 경우에는 약 300 nanomole이 시그널 이 stimulation에 의해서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하고 이후에 자연스럽게 도파민 레벨이 안정화되는 그런 경향 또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기술적인 얘기라서 좀 많이 좀 skip을 한 부분이 pH 전극과 pH 미터와 온도미터 그리고 LFP 뇌 안에 전기적인 시그널을 측정하는 그런 전극들도 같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그런 시스템들이 모두 다 이 stimulation에 굉장히 밀접하게 반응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서 아, 이게 기존에는 도파민이 전기 자극을 주면은 저 회로에서 도파민 분비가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그 도파민 분비가 저기서 측정할 수 있구나까지는 어느 정도 좀 알려져 있었지만 아, 이 도파민 분비가 될 때 이 뇌 안에서 어떤 생리학적인 지표들이 굉장히 다이나믹하게 변하는구나. 그래서 이 다이나믹한 정보들이 어떤 임상적으로 의미를 가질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실험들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연속적인 어떤 도파민 그 측정뿐만 아니고 도파민이라는 게 이제 nomifensin이라는 약물을 치면 그 약물을 주입하면 이 도파민이 양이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여요. 그래서 이 nomifensin이라는 약물을 주입 전과 후에 어떤 도파민 레벨이 변하는 걸 확인함으로써 아, 이게 정확하게 시그널이 지금 도파민을 측정하고 있고 또 도파민 측정과 관련된 이런 nomifensin 약물과도 굉장히 comparable하게 이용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저희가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후에는 조금 긴 기간 동안 과연 이 쥐 안에 삽입되어 있는 상태에서 얼마나 측정을 할 수 있으며 그 측정이 얼마나 효과적일지 한번 좀 검증을 하고자 이런 무선 시스템도 같이 개발을 같이 했어요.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무선 시스템이 같이 적용이 된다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거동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집 안에서도 실시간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열리지 않을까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굉장히 rat 같은 경우에는 머리 안에다가 넣기에는 그리고 다양한 어떤 기능을 구현하기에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 무선 시스템은 어떤 rat의 자켓 형태로 만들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측정 이후에는 만약에 측정이 필요하지 않을 때는 벨크로로 이루어져서 그냥 이렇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이런 자켓 시스템을 좀 개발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약 4주 그리고 5주 동안 좀 측정을 해봤습니다. 도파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MOS2라는 재료 같은 경우에는 도파민 분비에 대해서 약 18일까지는 굉장히 안정적인 측정을 보이고 이 이후에는 점차 좀 성능이 좀 무뎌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것은 생분해의 결과에 의해서 점차 성능이 좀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표시된 WS2라는 재료 같은 경우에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민감도는 조금 모자라지만 약 4주까지, 28일까지도 되게 민감하게 측정이 되고 이 이후에는 점차 성능이 줄어들면서 이 재료 또한 생분해 특성을 보이는구나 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이 stable operation이라고 표시된 약 4주 정도 기간 동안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임상적으로는 굉장히 critical한 기간인 4주라는 기간에 굉장히 좀 적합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임플란트가 된 이런 조직 안에서 또 생분해 특성과 어떤 생체 적합도를 또 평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임플란트 device 같은 경우에는 특히 MOS2나 WS2라는 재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생체 적합성이 아주 많이 develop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좀 immunohistology 실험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결과적으로는 약 2주 정도까지는 좀 immune effect가 있었지만 좀 minimal하게 되는 것을 확인을 하였고요. 그리고 약 4주가 지나고 그리고 8주 정도까지 진입을 했을 때는 이런 MOS2와 WS2가 포함된 재료들이 어떤 그냥 수술적인 조치만 취한 sham group과 비교를 해봐도 전혀 어떤 immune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조직의 그 흉터 이미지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8주 정도 지났을 때는 이 device들이 전부 다 소멸을 해서 이 임플란트 device가 생분해되어서 이 생체 대사 과정에 생분해되어서 전부 다 배출될 수 있다까지도 저희가 이런 histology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좀 summary를 하자면 저희는 이렇게 퇴행성 뇌질환 환자들이 급증하는 것을 에 따라서 어떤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생분해성 신경화학 시스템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소프트하고 생분해 특성을 갖는 neural probe와 wireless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무선으로 측정을 함으로써 전임상 시험을 통해서 어떤 feasibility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후에 어떤 다른 재료라든가 조금 기술적인 더 발전이 있다면 아직 연구가 되지 않은 알츠하이머 disease나 다른 뇌 질환들과 또 어떤 연관성을 좀 찾고 그 관련된 연구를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연구에 많은 도움을 주셨던 저희 PI 황성원 교수님, 그리고 저희 동물 실험에서 특히 많은 도움을 주셨던 장덕표 교수님과 정영미 박사님에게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희 연구실 멤버들에게도 굉장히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고려대학교 이철우 교수님께 많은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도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고, 또 Penn State University의 후안유첸 교수님도 시뮬레이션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해주셔서 이 연구가 약 5명의 교수님들과 함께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네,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